검사 장비 수치 조작하고 엄청난 양의 하수 무단 방류하고 다름 아닌 우리 지자체의 행태입니다. 환경부가 징계에 나섰습니다. 김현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루 오만 톤을 처리하는 대전의 폐수 처리장. 인근 제지공사 분해가 어려운 폐수가 유입돼 정화 능력이 떨어지자 편법을 썼습니다. 폐수를 처리하지 않고 하수 처리장으로 보내기 위해 별도의 관로를 뚫었습니다. 하지만 더 높아진 배출 기준에 불만을 가진 공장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이송 관로는 국민의 세금에서 나온 국고보조금으로 만들었습니다. 십사억 칠천만 원 이상이 투입됐지만 이송 관로는 써보지도 못하고 방치됐습니다. 심지어 폐수 처리 법정 기준을 맞추기 위해 수질 측정기의 수치까지 조작했습니다.
위험 베이스 값을 조금 내리면 전체적인 농도가 좀 내려가는 현상이 있으니까 이게 휴가가 되면 해당 부분이 다 되니까, 다 되니까.
충남 보령의 하수 처리장. 처리 안 된 하수를 백만 톤이나 몰래 방류해오다 적발됐습니다.
물량을 다 받았을 시에는 그때는 못 맞추는 잘
오염된 하수 일부는 그대로 바다로 흘러들었습니다.
법정 기준만 맞추려고 안정적으로 처리하다 보니까 일부 하수만 받고 일부 하수는 받지 않고 그냥 무단방류하는 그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지자체 마흔세 곳이 법규를 위반했고 세금 삼백십삼억 원이 낭비됐습니다. 환경부는 관련자 징계와 함께 일부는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현경입니다.